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운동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요즘 친구들을 만나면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권하기도 합니다. 한 친구는 집 옆에 소공원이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 한두 시간씩 걷기도 하며 달리기도 하는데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이보다 더 좋은 운동은 없다고 자랑하며 요즘은 무릎이 조금씩 아파 예전 같지는 않는다는 말을 했습니다. 1970년대 미국에서 조깅 붐이 일어나면서 이른바 조깅맨들이 주자 황홀경에 빠지는 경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일정 기간 달리다 보면 마치 마약을 먹은 것처럼 큰 만족감과 쾌락의 상태에 빠져 멈추지 않고 계속 뛰고만 싶어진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좀 뛰다 보면 지쳐 멈추고 싶은데 조깅 중독자들은 하루라도 멈추면 삶의 의미가 허전해진다고 합니다. 의사들은 이런 사람들의 두뇌에서는 중독을 부추기는 화학물질을 엔도르핀이라고 합니다. 이 용어의 뜻은 몸에서 분비되는 이라는 뜻의 엔도르게누스와 모르핀의 합성어로 미국 존슨 홉킨스 대학의 스나이더 박사가 처음으로 사용했습니다. 이 용어가 우리나라에서 사용된 것은 30여 년 전 이상구 박사가 모 공중파 방송에서 자연 건강을 강의하면서 사용했던 용어입니다. 엔돌핀은 대뇌에서 분비하는 쾌감 물질로 기분이 좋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무리한 운동을 할 때 일어나는 통증을 잊게 해준다고 합니다. 즉 격렬하게 뛸 때 엔돌핀이 분비되면 통증을 잊은 채 쾌감을 얻을 수 있지만 몸은 사실상 서서히 망가져가는데 그 이유는 몸에서 유해산소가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1950년대 처음 에어로빅을 창시했던 댈러스 쿠퍼 박사는 유해산소가 발생하면 몸에서 항산화 효소가 방어에 나서지만 고강도 운동량이 많아지면 유해산소를 감당하기 어려워진다며 결국 면역력은 떨어지고 노화가 촉진되면서 암과 같은 고질병에 걸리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의 근거로 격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수명은 일반인들보다 더 짧은 것으로 나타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적당히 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겠지만 과해지게 되면 중독자가 되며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 개인적인 일입니다만은 저희 집이 아파트 16층입니다. 그래서 지하실로부터 올라오면 모두 18층 한 400계단에서 450계단 정도 이렇게 됩니다만은 그 계단을 서서히 올라왔다가 또 출근할 때는 그 계단을 서서히 내려갑니다. 어떤 친구들은 내려가는 걸 조심하라고 하는데, 그래서 오르내리락 하는데 한 1000보 정도 이렇게 되고, 또 활동하면서 걷는 것이 한 2, 3000보 돼서 한 5000보 내외로 이렇게 걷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특별하게 어떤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매일매일 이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하는 운동, 또 일상생활에 생활을 하면서 하는 걸음걸이만 가지고도 충분히 건강은 유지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